네, 반갑습니다. 소울트레이딩 카일입니다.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오월 이십칠일 화요일 오전 열한 시 오십오 분입니다. 자, 지금 매일매일이 돈 벌기 너무 좋은 시장이죠. 이번에도 각설하고 저희 최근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오픈하고 시작할게요. 십이 이십 퍼센트, 애니메코인 무려 사십 퍼센트, 캐딘 어독스월드 삼십일 퍼센트, 소닉 십육 퍼센트, 마스크 네트워크 무려 삼십사 퍼센트, 마지막으로 당장 오늘 아침 스테이터스 이십팔 퍼센트, 주피터 이십이 퍼센트까지, 자, 지난 주말부터 현재까지 단 일곱 개 종목으로 무려 백구십 퍼센트라는 수익률을 정보방에 계신 분들과 함께 챙겨간 거예요. 따라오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 외에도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코인들 전부 다 수익 중인데요. 자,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백 퍼센트 무료로 이런 상승 코인들의 정확한 타점부터 대응법까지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혼자 투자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정보방 가볍게 구경만이라도 해보세요. 장담컨대 딱 일주일만 따라오셔도 지금 보시는 수익률 정도는 쉽게 챙겨갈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소개해드릴 급등 코인은 바로 원렛 커넥트입니다. 다들 바쁘시기 때문에 제가 영상에선 짜잘한 거 다 빼고 핵심만 짚어드리고 있으니 반드시 집중해서 따라오세요. 네 시간봉 단기 스케일로 볼 거고요. 원렛 커넥트는 올해 사월 십육일에 업비트 상장 이후 잠시 하락세를 좀 이어왔는데요. 그러다가 한 달도 안 돼서 추세 반전을 보여주며 더욱더 완만한 상승세로 나아가며 또 하나의 패턴이 형성되었습니다. 자, 제 영상 챙겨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미 눈치채셨겠죠. 바로 요 상승 parallel 채널, 이 패턴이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러한 상승 채널은 이 저점과 고점을 동시에 올려주며 서로 평행되는 위아래 추세 라인이 생기는데, 자, 각각 이 하단부 지지와 이 상단부 저항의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채널 하단에서 매수하고 상단에서 매도하는 반복적인 전략으로 단기 수익을 쌓을 수 있다는 고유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이미 캔들이 어, 채널 중단 라인에 위치해 있는데 어, 매수해도 괜찮나요? 라고 충분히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자, 이번에는 좀 다릅니다. 잘 보세요. 우선 최근까지 좀 강력한 저항대로 작용하던 요 구백이십오 원 부근 주요 매물대 위로 다시금 돌파를 해주며 매수세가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위쪽부터 오 일, 이십 일, 육십 일, 백이십 일, 이백 일 이평선들 모두 정배열 상승 추세로 유지되면서 지금의 상승 추세에 대한 상당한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지난주에 이미 신고점을 한 차례 올려준 흔적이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새로운 고점을 찍으면서 폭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즉, 이 채널 중단부를 돌파 중인 현 시점부터가 본격적인 상승 랠리의 시작점이 될 겁니다. 따라서 제 관점 딱 짚어드리자면, 일단 채널 요 상단부와 최근 고점 부근까지의 추가적인 상승은 뭐 거의 확정적이에요. 기정사실로 보고 있고요. 자, 이미 그 시점에서는 이제 미지의 영역에 들어서게 되는데, 그러한 경우 못해도 현재 시가의 두 배 이상, 즉 요 이천 원대까지도 바라볼 수 있는 상당히 매력적인 종목이 되는 거죠. 자, 지금 알트코인 시장은 매일같이 거래량이 쌓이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구경만 할 시간이 없습니다. 거의 사 년 만에 돌아온 역대급 기회의 시장에서 진짜 크게 한번 벌어보실 분들은 지금이라도 정보방 무조건 들어오세요. 시작부터 이런 거 종목 매수까지는 따라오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에게 실제로 도움이 되는지 팩트 체크부터 해보시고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 달아두었으니까 부담 없이 편하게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영상은 이 월렛 커넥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